오늘 그 말씀의 제목은 우리 가지고 있는 그 책에 보면 금지된 자랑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참된 자랑 이렇게 되겠죠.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된 자랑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구절이 굉장히 짧아요. 여러분 읽기 굉장히 쉬우시죠? 편하셨죠? 설교자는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예, 쉽죠? <laughs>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가 사역할 당시에 유대인들의 종교적 열심은 있었으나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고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억울하게 흘리는 등 온갖 불법을 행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약하고 가난한 자를 억압하는 불의와 불법 등은 마땅히 개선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의 종교적 열심으로 자신들의 이와 같은 위선적 행위를 합리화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이 바로 이런 과정 속에 이렇게 전개가 되어지는 것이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게 여호와 경외를 모르는 인생들의 삶은 어떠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합니다. 여호와 경외. 여호와 경외는 말씀 경외고, 말씀 경외는 말씀 사랑과 말씀 순종 같은 카테고리로 묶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는 앎이 있어야 경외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말씀을 사랑해야 배움에 이를 수 있고, 배움이 있어야 여호와 경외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를 알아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겸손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없는 인생은 결국 모두 다 오만 방자로 열매를 맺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 안에는 질서가 무너졌고 신뢰는 물 건너갔고 악인의 꾀가 판을 치고, 여러분, 성경의 역사가 이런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으니 분별이 없고 또 절제도 없고 지혜가 없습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으니 목이 곧고 교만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봉사가 아닙니다. 따라서 합니다. 신앙생활은 그리스도를 앎입니다.
그렇죠. 성도의 최고의 신앙생활하면서 누리는 기쁨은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기쁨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깨달아 알아가는 기쁨. 여러분, 이런 기쁨이 최고의 기쁨이고 영적인 기쁨이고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묶어낼 수 있는 그러한 참된 의미의 기쁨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은 내가 죽고 낮아지고 겸손해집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은 영적인 질서를 압니다. 그래서 아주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어도 자기 의가 충만함은 그리스도를 배우지 못한 증거입니다. 몇 마디 말만 들어봐도 대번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지혜가 있는지, 이 사람이 겸손한 사람인지, 이 사람이 말씀이 있는 사람인지 다 드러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대인들은 정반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세상 것을 자랑했습니다. 자기가 가진 것을 자랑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지혜를 자랑했고요, 자신의 용맹함을 자랑했고 자신의 부를 자랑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역사 속에 보면 자신의 지혜를 자랑했던 사람이 한 사람이 있죠. 바로 솔로몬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얼마나 지혜로웠습니까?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지혜의 말은 이방 여왕까지도 감동시켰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지혜까지는 갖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참된 지혜는 말씀에 순종하는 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사의 모든 문제는 말씀 순종에서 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사람들은 용맹을 자랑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다윗의 장인어른 사울왕은요, 자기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나를 드러냈습니다. 내가 없어져야 하는데 내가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또 자신의 부를 자랑했다고 했죠. 여러분, 사람은 내 지혜와 내 용맹과 내가 가진 부가 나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권세와 그리스도를 아는 바른 지식은 반드시 그 사람을 겸손으로 이끌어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겸손으로 이끈 지혜라야, 나를 겸손으로 이끈 권세라야, 나를 겸손으로 이끈 지식이어야 구원의 문을 여는 열쇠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은 반드시 그리스도처럼 겸손합니다. 얼마 전 한 장로님의 장례를 치러드린 적이 있습니다. 봉안 예배를 드리기 전 유족들이 삽으로 땅을 파 내려갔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면서 이 땅 속살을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온통 황토 흙이었더라고요. 그래서 강화도의 흙이 참 좋은 흙이구나라는 것을 그때 알았습니다. 2007년 시골에서 올라와서 숭의교회에서 사역을 시작할 때가 생각이 났습니다. 성도들이 강화도 속 노란 고구마가 맛있다는 얘기를 하시길래 그때 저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노란 고구마는 전라도 고창 고구마밖에 몰랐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강화도 고구마가 어찌 토질 좋은 고창 고구마를 따라올 수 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속으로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나 강화도 고구마를 먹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맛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알았습니다. 강화도 고구마가 맛 있다는 것을. 여러분, 그러고 보면 흙은 참 겸손한 것 같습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식물에게 풍성한 영양분을 공급해 주고도 자신의 존재 가치를 드러내지 않으니 말입니다. 나를 희생해 타인을 의롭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렇게 예수님처럼 산 사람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모르드개 같은 사람이 그런 사람이었죠. 여러분, 모르드개는 페르시아 왕 아하수에로 왕의 목숨을 살리고도 자신의 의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모르드개보다 한층 더 깊은 신앙과 겸손의 모습을 가진 사람이 또 하나 있죠. 바로 세례 요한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을 가리키는 수식어가 바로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이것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 수식어대로 그리스도를 외치다가 바람처럼 사라졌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땅은 땅 위의 모든 움직이는 동물들에게 안식처를 또한 제공하지 않습니까? 생명을 주고 안식처도 주는 땅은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속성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땅의 어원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아담은 히브리어 원어로 아다마입니다. 여러분, 흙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흙으로 빚어졌기 때문에 이런 어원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화면에 표가 하나 나올 것입니다. 보세요. 인간이라는 말을 우리는 휴먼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인간을 뜻하는 이 영어 휴먼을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가 의미심장한 의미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붙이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밑에 나오는 겸손이라는 문구입니다. 그래서 humble은 겸손한이라는 형용사형이고 humility는 겸손이라는 명사형이죠. 그 다음 화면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죠. 이런 뜻이 있죠. Hum은 라틴어로 원래 earth, 흙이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땅, 흙. 그래서 모든 사람의 본성은 겸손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창조의 원형이기 때문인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인생을 겸손하도록 디자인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나 마귀가 이 세상에서 죄를 가지고 들어와서 그 디자인을 훼손시켰습니다. 그래서 인생들의 내면에 있던 겸손의 틀이 깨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목이 곧은 사람은 다 내면에 있는 겸손의 틀이 깨져버린 사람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겸손하지 않고 교만하니 나를 드러내고 나를 위해 기념비를 세우고 나를 자랑합니다. 여러분, 교만의 대명사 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하만이라고 많이 말씀드렸죠. 이 하만은 모르드개 죽이고 자신의 그 위에 밟고 올라서려고 했던 사람 아닙니까? 남을 죽이고 내가 올라서는 사람, 교만한 사람, 그렇죠? 내가 죽고 그를 살리는 사람, 겸손한 사람, 예수님의 모습. 또 기념비를 세우는 것 하면 말씀드렸던 사울왕 있지 않습니까? 사울왕은 전쟁이 끝나고 하나님 제켜놓고 자기를 위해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 자신이 올라선 것입니다. 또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이 있죠. 솔로몬은 자기의 지혜를 자랑했습니다. 반면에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만 자랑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을 가리켜 주님께서는 내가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표현했잖아요. 주인을 위해 쓰임받는 게 그릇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주님께서 부르신 그대로 쓰임받는 과정 속에서 그리스도를 자랑했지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겸손한 사람은 자기의 분수를 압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기 자리를 압니다. 겸손한 사람은 그리스도를 위해 죽어야 할 때 스스로 죽음의 자리로 내려갑니다. 여러분, 겸손해지기를 원하는 성도에게 필요한 회개가 있습니다. 이름하여 하나님의 회개입니다.
아무개야, 이제 다 울었니? 그럼 이제 회개해라. 우리는 눈물 흘리는 게 회개로 생각을 했잖아요. 그때 주님 뭐라 하신다고요? 아무개야, 다 울었니? 그럼 이제 회개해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회개로 보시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눈물은 단지 자신의 한풀이 수준인 경우라는 것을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로 회부해야 그게 바로 진정한 회개인 것이죠. 따라서 합니다. 진리로 회부하자. 진노 중에 계신 하나님의 심판을 거둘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일입니다. 다른 말로 진리로 회부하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화면에 나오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이 오리라. 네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돌아올지니라. 이 말이 바로 슈브입니다. 돌아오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 회개를, 우리가 생각하는 회개를 의미하는, 돌아옴을 의미하는 이 슈브를 사용한 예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예레미야 4장 14절 말씀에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예레미야 4장 4절 말씀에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여호와께 속하라. 여호수아서 24장 23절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여러분, 하나님은 문제도 주시지만 답도 주시는 분이십니다. 고난도 주시지만 안식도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면 초가에 빠지게도 하시지만 피할 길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순서가 있습니다. 첫째, 죄의 자리를 떠나는 겁니다. 둘째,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일입니다. 셋째, 한결같은 온전 전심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떠남, 변화, 온전 전심, 이 세 가지가 여러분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순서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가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일입니다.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물은 말씀이요 성령은 진리의 영인 것이죠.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남이 곧 여호와께로 돌아옴입니다. 둘째, 생명의 참떡을 먹어 오랜 굶주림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돌아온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돌아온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죄된 세상에 살다가 발 닦고 교회로 돌아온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생명의 참떡을 먹어서 오랫동안 굶주렸던 그 배를 여러분 배부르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과거를 회개하지 않는 것이죠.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생명의 떡을 먹어 배부른 자가 되어야 영원히 배부른 것입니다. 그래야 더 이상 죄악 중에 방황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 묵상을 하다가도 잠시 타이밍을 놓쳐서 하지를 못하면 첫날은 찝찝합니다. 이게 화장실 갔다가 미단 닦은 느낌 같은, 뭔가 좀 이렇게 허전한 느낌. 이틀 삼일 지나면 영적으로 해롱해롱해지는 거죠. 그렇죠? 한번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말씀 깨달아짐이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고 말씀드렸죠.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 깨달음이 있으면 영혼이 기뻐지는 것이죠. 근데 그런 삶을 살지 않으면 영혼이 해롱해롱해지고 일주일, 이주일 시간이 지나면 그냥 타성에 젖어서 똑같이 죄를 짓고 사는 겁니다. 영적 감각이 마비가 되는 것이죠. 이 한 가지만 봐도 이런 원리가 정말 맞는 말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셋째로, 진리를 알아가야 율법과 전통과 썩어져갈 옛 구습에서 자유해지는 것이죠. 교회가 만들어 놓은 전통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전통에 묶여져서 이거 지키지 않으면 죽을 것 같은, 하나님께로부터 벌받을 것 같은 이런 율법적인 사고관에 우리가 사로잡혀 있는 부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진리를 끊임없이 알아가야 이 율법과 전통과 썩어질 옛 구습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형식과 전통에 목숨 걸지 않게 되는 것이죠. 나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묵상하는 묵상생활에 목숨 걸며 하루하루의 삶이 곧 기도가 되게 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말씀 생활하여 자기의 삶 자체가 기도가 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화면에 나오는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렇죠?
묵상하지 않으면 30년, 40년을 달아도 그 의미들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깊은 세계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지혜가 무엇이냐, 그렇죠? 참된 평안이 무엇이냐, 구원이 무엇이냐, 예수가 누구냐, 이런 기본적인 개념조차 우리는 잘 알지 못하잖아요. 깊은 신앙의 깊은 심층 구조 속에 들어가려면 많은 시간들이 필요하더라고요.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묵상의 과정이 없으면 이런 것들을 해낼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진리를 알아야 형식에서 자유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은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영혼의 굶주림을 해결해 주는 생명의 떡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영혼에게 또한 안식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영혼의 목마름과 영혼의 굶주림, 영혼의 안식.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생명의 참떡이 되고 어두운 길을 밝히는 빛이 되고 우리에게 안식을 주는 평강의 왕이 되시고, 성탄절을 앞두고 있잖아요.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누구시여요? 그분은 평강의 왕이시라 했잖아요. 이 예수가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 우리의 인격 속에 실제로 임재하실 때 우리는 평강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교회 안에 있어도 사람은 말씀을 배우지 못하면 교만합니다. 그래서 자기 신앙의 연조나 사역의 연조를 자랑합니다. 자신의 포지션을 꼭 자기의 신앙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말씀 생활하지 않으면 신앙이 변질되어 교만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뭘 모르는지 모르고, 내가 뭘 알아야 하는지 모르고, 내가 뭘 배워야 하는지 모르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그러다가 인생이 망해도 도통 원인을 모릅니다. 그래서 불쌍한 인생인 것이죠. 다름하여 캐실 인생이 되는 것이죠. 미련한 인생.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진리로 회부한 인생은 이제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자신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만 드러내며 그분만 자랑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나를 죄악의 구덩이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나를 죄악의 구덩이에서 살려내신 하나님을 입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행하시는 사랑과 공의와 정의를 자랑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잠언 8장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결론입니다. 말씀 생활하여 겸손한 신앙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 생활하여 나는 없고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신앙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성도는 말씀을 사랑해야 배움에 이룰 수 있고, 배움이 있어야 여호와 경외로 나아갈 수 있고, 여호와 경외라야 겸손을 배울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은 봉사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앎이라 하셨습니다. 그래야 자신의 본 모습을 알고 그리스도처럼 겸손의 자리로 내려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은 삶을 살아내어서 겸손을 배워 지혜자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겸손의 자리로 내려갈 줄 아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세례 요한처럼 그리스도만 드러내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